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칠월 이십칠일 연중 제십육 주간 목요일 마태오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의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저는 수줍음 많은 내성적인 성격입니다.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으면 얼굴부터 빨개지고 낯선 사람 앞에서는 입 한번 벙긋하지 못합니다. 긴장도 많이 하고 말도 자주 더듬습니다. 그래서 사람 많은 곳을 피하고 방 안에서 혼자 지내는 시간을 좋아합니다. 본당 교우들에게 저의 이런 성격에 관해 말을 해주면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런 성격인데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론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냐고 되묻습니다. 내가 본래 가지고 있는 성향을 극복하기 위해 내적으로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지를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눈을 뜨고 있다고 해서 내 눈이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귀도 마찬가지이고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익숙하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들이 때로는 나에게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로 인해 내가 잘 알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 정확히 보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의정부 교구 김효준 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